Welcome to the Daegu Machinery Expo twenty twenty-five. I'm Kady with AVING News, and today we are here at Expo. Let's go and take a look inside. Okay, our next company is here. 안녕하세요. Nice to meet you. <laughs> um, tell us about your company.
예, 저희 회사는 스마트 공장 구축을 전문으로 하는 공급 기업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주로 하는 부분은 저런 MES 소프트웨어 개발, 이런 장 필요한 공장에 필요한 장비, 그다음에 이걸 운영하고 하는 제어 기술을 다 보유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Okay, so you have software and equipment for smart factories. 스마트 공장.
아, 스마트, 예, 스마트 공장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오케이. 그럼 혹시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일단 예, 지금 요 장비는 자율 제조 공장을 운영하기 위한 데모 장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음.
요 상위 시스템은 저기 옆에 있는 그 엠이에스라는 운영 관리 시스템이 있고, 저 운영 관리 시스템에서 얘에 대한 작업 지시를 내리게 되면 얘가 그걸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고요. 요 부분은 스스로 검사 결과를 측정을 해서 요 검사 결과값이 여기에 바로 또 실시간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요 데이터를 안에 있는 인공지능이 검사를 해서 저 장비에다가 최저값을 다시 제어를 하게 됩니다.
아.
그러면 그 공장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그 작업의 일정한 품질을 유지, 유지하기 위해서 작업을 굳이 할 필요가 없고 에이아이가 스스로 그 스스로 품질이 일정하게 나오는 그런 관리를 에이아이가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요 전체 시스템을 부르기를 AI 자율 제조 시스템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Oh. Okay, so it's an A I autonomous manufacturing system.
네. Yes.
So this robot um, creates the products and then also it manages the data. So it checks the, the product's uh, quality. So it makes sure that all the products have the same quality.
네, 맞습니다.
And this is actually almost better than people who would create products with different quality every single time.
네.
This robot can ensure that all the products have the same quality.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운영하는 시스템이고요. 그 전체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런 MES 시스템이 필요하고 인공지능 시스템이 필요하고 이런 검사 장비가 필요한데 그걸 전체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회사가 큐이노텍이라고 합니다.
Ah, all right.
네.
Yes, and as you can see, this actually needs different parts to work. So you have um, 그러면 어떤 부분들이 있는 거죠? 이 모니터링 시스템도 있고.
예, 요거를 공장을 운영하기 위한 MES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건 전체를 통제하는 시스템이 되고요. 그 중에 요건 이제 일부 관제하는 시스템이 되고, 얘가 이 설비에다가 로봇에 지령을 내립니다.
음,
어떤 일을 어떻게 해라.
음.
그리고 얘는 로봇을 지령을 해서 지령한 값을 생산을 하면서 계속 검사를 합니다.
아,
그래서 검사 값이 여기 계속 어, 쌓이고 있는데 검사 값이 최저값이 일어나게 인공지능이 계속 저 장비를 컨트롤하게 됩니다.
음흠. 음흠.
그걸 이제 전체 세트를 AI 자율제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네, 그래서 이거 최종적으로는 이 지- 지령 정보가 이런 가공 장비나 제조 장비에 지령을 내리게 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이런 많은 정보값을 고쳐서 썼을 텐데 이제 에이아이가 스스로 이 정보값을 다 조정을 해가면서 이런 산포값이 이렇게 불균일하지 않고 일정하게 돼- 가게 에이아이가 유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품질이 이러한 산포가 있는 품질이 아닌 일정한 품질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음.
네.
Yes. So this system tells the robot what to do. The robot creates the products, um, and then the quality of the product is measured. And again, this data is sent back, is analyzed, and then depending on the data, again, the instructions are given to the robot. So all of these three parts work together, and the A I monitors all of this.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통합 운영하는 시스템을 AI 자율제조 시스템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그걸 다 공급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 시스템 이미 사용되고 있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요게 뭐 어느 제과 회사를 지금 데모로 한 장비고요. 이 제과 회사, 사출 회사, 가공 회사들은 이제 보급이 돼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혹시 수출도 하시나요?
수출은 아직 안 하고 있는데요. 지금 나갈 준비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아, 혹시 수출 희망 국가 어떻게 되나요?
현재는 베트남을 일단 첫 번째 국가로 지금 가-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네. Okay, so right now, um, this system is already used in the domestic market, and now they're preparing to enter the Vietnamese market in the near future. 그러면 앞으로 계획 어떻게 되나요?
네. 이런 시스템을 지금은 이런 가공 장비에 넣는데요. 이제 조금 더 다양한 분야까지 다 확대 적용하려고 좀 어, 구상 중이고 예, 구상 중입니다. 네.
아, 네. And then they also want to expand to more fields and more markets in the future.
네.
네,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